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혈압을 치료하는 약물, 항고혈압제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혈압이 높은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수 있죠. 뭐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고혈압들이 생기는데, 어떤 혈압 조절 기전들이 있는지, 어떤 기전들 덕분에 고혈압 같은 것들이 영향을 받는지, 그래서 그 혈압을 조절하기 위해서 어떤 기전으로 사용하는 항고혈압제가 있는지, 그 다음에 임상 응용하고 종류, 부작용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혈압을 보시면 이게 제7차 국가 합동위원회에서 이제 보고서로 채택된 내용에서 고혈압 정의를 이제 지금은 현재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정상인 그 상태가 수축기 혈압이 120 이하, 그리고 이완기 혈압이 80 이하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정상 상태고요. 요것들이 수축기 혈압이 조금 증가가 되면 약간 주의를 필요한 상태가 되고, 그 수축기 혈압하고 이완기 혈압이 같이 이제 높아지는 상태가 되면 스테이지 1 상태가 되는데, 이때 이제 부터 약물로 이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뭐 여러 운동이라든가 식이조절 같은 걸 통해 가지고 해결을 할 수 있는 측면들이 있고요. 환자의 90% 이상이 원인 불명의 고혈압입니다. 그래서 이 혈압이 높게 되면 심장이 이제 과하게 박동 그리고 과부하가 걸린 상태로 운동이 지속되기 때문에 심장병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근육이 점점 점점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근육이 점점 두꺼워지고 결국에는 뭐 근육 운동이 둔감해져서 생기는 여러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또는 혈압이 높음으로 해서 뇌혈관이 조금 약해져 있거나 이런 쪽에 강한 그 혈압의 혈류들이 오게 되면 뇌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뇌졸중 같은 것들이 발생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콩팥의 혈류량이 굉장히 이제 많이 지나가지고 콩팥 작용들이 이제 계속 또 과부하 걸리기 때문에 만성 콩팥 질환 같은 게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결국엔 이런 심장의 이제 부담들이 이제 많이 이제 가게 때문에 심장 기능 상실 같은 것들을 유발할 수 있어서 고혈압, 혈압들은 높더라도 그 겉보기 증상들은 거의 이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쉽게 놓치기 쉽지만 이것들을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 좀 이제 위험한 상태까지 갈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혈압에 대해서 주의 깊게 다루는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혈압 조절 기전들을 보시게 되면 그 두 가지 중요한 기전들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그 혈압이 낮아지면 반사 반응에 의해서 자율신경계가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 blood pressure가 낮아졌네 라고 하는 것들을 느껴서 그것들을 높여야 되겠다 해서 교감신경계가 이제 그 activity가 높아지게 되고요. 교감신경계 activity가 높아지게 되면 beta 1 adrenoceptor activity가 높아지고 이 결과 심장의 그 박동이 세집니다. 그리고 알파1 그 adrenoceptor activity가 높아져서 이 결과 그 말초에 있는 저항성들이 높아지고 그리고 정맥에서 돌아오는 그 혈류량들이 그 많아지게 돼서 결국에는 그 박동이 이제 그 커지는 상태로 이제 변화된 것들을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kidney에 있는 beta 1 receptor를 activation 시켜서 이 결과 이제 레닌을 이제 동작시키는 시스템을 통한 자율신경계가 이제 반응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방법들은 혈압을 신속하고 순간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특징들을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혈압이 떨어지게 되면 그 신장에서 그 혈류의 양들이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그 사구체 여과에 대한 부분들이 줄어드는 것들을 인지를 신장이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신장이 그것들을 인지하게 되면 레닌을 분비하게 되고요. 레닌을 분비하게 되면 angiotensin 2가 이제 많이 만들어지게 되고 angiotensin 2가 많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 말초 저항성이 증가돼서 결국에는 혈압을 높이게 되고요. 그리고 레닌이 만들어지고 angiotensin 2가 만들어지게 되면 알도스테론이라는 것도 높아지게 돼서 결국엔 이 알도스테론을 하는 것들이 그 sodium이나 water에 대한 부분들을 그 분비 안 시키고 붙잡아 두게 되는 역할을 하게 돼서 혈액의 볼륨량을 증가시키게 되고 그 결과 혈압을 증가시키게 되는 거죠. 따라서 레닌, angiotensin, 알도스테론 시스템 이 경로를 통하는 것들은 혈압을 장기간 조절에 이제 기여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교감 신경 계통을 통하는 방법들은 혈압을 신속하고 순간적으로 조절하는 방법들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방법으로 이제 혈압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경로들을 중간중간 이제 차단하는 차단제들을 쓰게 되면 혈압을 높아지지 못하도록 하게 되겠죠. 뭐 이쪽 경로를 차단한다거나 이쪽 경로를 차단한다거나 하는 방법들을 쓰는 것들이 결국 고혈압 제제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혈압 치료 전략을 보게 되면 그 blood의 볼륨을 줄이는 게 필요해서 이뇨제 같은 것들을 쓸 수 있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심장 박동에 대한 부분들을 줄여야 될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 억제제를, ACE 억제제를 쓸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그런 angiotensin에 대한 수용체를 차단하는 또는 박동을 줄이기 위해서 칼슘 통로를 차단하는 방법들로 이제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런 혈압 조절이 그 이뇨제나 ACE 억제제, angiotensin 수용체 차단제 또는 칼슘 통로 차단제로 적절하지 않았을 때 그 2차 약물을 이제 추가로 주는 방법으로 이제 혈압을 조절하는 치료 전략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뭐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이뇨제로 시작하는 게 고혈압 치료의 첫 번째 치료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환자가 얼마만큼 그것들을 잘 따라서 그 처방을 지켜주는가, 이것도 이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겠죠. 그리고 고혈압 치료를 할 때 여러 동반 질환 같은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높게 이제 coronary disease risk가 있는 환자들한테는 뭐 어떤 것들을 주는 게 좋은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당뇨 얘는 뭐가 좋은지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stroke 같은 것들이 재발 위험성이 있을 때는 어떤 게 좋은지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심부전, heart failure 같은 것들이 왔을 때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심근경색 같은 것들이 왔을 때는 뭐가 좋은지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신장, 만성 신장 그 부전 같은 것들이 왔을 때는 어떤 게 좋은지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어떤 약들을 조금 선호해서 선택하고 있는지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뇨제, 그 다음에 beta blocker, 그 다음에 ACE inhibitor, 그리고 angiotensin 수용체 차단제, 뭐 aldosterone receptor antagonist 같은 것들이, 그리고 칼슘 channel blocker 같은 것들이 주되게 사용하는 고혈압 치료제라고 하는 것들을 여기서도 뭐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고혈압 치료제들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나오는 것들은 치아짓 이뇨제입니다. Thiazide diuretic이라고 해서 다른 약물을 굳이 선택해야 될 이유가 없다면 고혈압에 대해서 초기 치료제로 선택하는 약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유는 약가가 싸고 부작용이 적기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 Hydrochlorothiazide라고 하는 녀석이 뭐 대표적인 거고요. 나트륨하고 수분 배설을 증가시켜서 오줌량을 증가시키는 방식으로 blood volume을 낮춰서 결국에는 심장의 아웃풋을 크게 하지 않아도 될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thiazide diuretic이 하는 역할들을 보게 되면 sodium이나 water를 retention 하는 것들을 줄여서 오줌으로 배출되게 하고요. 결국 오줌으로 배출되면 blood volume이 줄어들게 됩니다. Blood volume이 줄어들게 되면 cardiac output이 뭐 줄어들어야 되는 상황이 되고 동시에 말초에 대한 저항성들을 줄여서 결국에는 심장의 pressure들을 줄일 수 있는 형태로 작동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작용하는 방식이 어떤 기전을 갖고 있냐면 원위세뇨관에서 있는 sodium하고 chloride를 공동 재흡수를 억제해서 오줌을 많이 누게 하는 이뇨 효과를 나타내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치아짓 이뇨제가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칼슘 같은 경우는 재흡수를 촉진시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sodium, chloride, 칼륨 이런 친구들은 오줌으로 배출을 시키고요. 칼슘 이 녀석은 다시 재흡수를 시킨다고 보시면 되죠. 이런 상황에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제 에어컨 소리가 커졌는데 뭐 이런 상황에서 보시면 이제 어디에 쓸 수 있는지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치료효과는 당연히 고혈압 치료에 1차적으로 선택하는 초기 약물이고요. 칼슘을 재흡수할 수 있다는 측면 때문에 골다공증 치료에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부작용이라고 하게 되면 칼륨을 오줌으로 이제 내보내는 특징들이 있어서 저칼륨 혈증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게 됩니다.
다음에는 그 베타 아드레날린 수용체 차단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베타 차단제는 주로 이제 그 심장의 많은 수용체 중에 하나가 베타1 수용체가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베타1 수용체를 자극을 하게 되면, 작동을 시키면 심장 수축하고 관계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이것들은 아드레날린 수용체에 대한 설명을 할 때 한 번쯤 말씀을 드렸으니까 기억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베타1은 심장 운동을 증가시키는 데 작용을 하고 있고요. 베타2 같은 경우에는 기관지 평활근을 이완시키는 데 작용을 해서 심장하고 관계된 상황들은 베타1을 조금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녀석을 선호하고요. 그리고 천식이나 뭐 COPD 같은 경우에는 베타2를 조금 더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친구를 선호하게 됩니다. 이러한 그 베타 차단제는 특징적으로 뒤쪽에 올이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특징을 하고 있고요. Propranolol 같은 경우는 베타1, 베타2를 선택하지 않은 비선택성, 그 둘 다 억제를 하는 녀석이고, 그 metoprolol이나 atenolol 같은 경우에는 베타1을 선택적으로 좀 더 잘 억제하는 약제가 되겠습니다. 그 부작용을 보시게 되면, 부작용 보시기 전에 이 beta adrenoceptor blocker가 어떻게 이제 작용을 하는지 그 잠깐 살펴보시게 되면 베타1 수용체를 억제를 하게 되죠. 뭐 이 억제 작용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심장 수축을 감소시켜서 blood pressure를 낮추게 되는 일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kidney에 있는 베타 수용체를 감소시키면 결국에는 레닌이라고 하는 것들 분비를 감소시키고, 레닌 분비가 감소되면 그 angiotensin 또는 뭐 알도스테론 이런 것들이 모두 이제 감소가 돼서 결국에는 그 혈압을 낮추는 데 역할을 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 그 베타 차단제가 갖고 있는 부작용들은 천식 같은 것들이 심해질 수 있겠죠. 왜냐하면 베타2 또 차단하게 되면 기관지 수축 반응들을 일으키기 때문에요. 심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혈당과 고지혈을 유발할 수도 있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성기능 장애 같은 것들이 벌어질 수 있게 되죠. 그래서 혈압이 떨어지고 Bradycardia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요. 서맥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그 피로감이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불면증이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성기능 장애에 대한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부작용 때문에 그 약물 복용을 뭐 갑자기 중단할 수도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고혈압 증세가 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천천히 또는 충분한 의사하고 상담을 통해서 이 차단제에 대한 복용 같은 것들을 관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angiotensin 전환 효소 억제제라고 해서 angiotensin converting 전환시키는 효소 enzyme 억제제라고 해서 ACE라고 하는 이름으로 붙여져 있습니다. ACE inhibitor라고 하죠. 그 ACE inhibitor들은 그 끄트머리에 pril이라고 하는 그 어미들이 붙어 있는 특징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ACE inhibitor임을 조금 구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ACE inhibitor가 하는 역할들을 보게 되면 그 angiotensinogen이라고 하는 녀석이 레닌에 의해서 angiotensin 1으로 되고요. Angiotensin 1은 angiotensin converting enzyme에 의해서 angiotensin 2를 만들게 되고, 이 angiotensin 2가 하는 역할이 뭐냐 하면 그 강력하게 혈관을 수축하고 그 다음에 신장에서 수분 재흡수를 촉진을 시켜서 blood flow를 많게 하고 혈관을 수축하기 때문에 혈압을 그 높이는 역할을 하는 녀석입니다. 따라서 이 녀석은 혈압을 높이는 고혈압 과정에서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것의 합성을 억제를 할 수 있겠죠. 그 angiotensin 2 합성을 억제하려면 이 ACE angiotensin을 converting하는 enzyme 이 녀석을 억제하는 게 좋기 때문에 ACE inhibitor를 사용을 하는 방식으로 blood pressure를 낮추게 됩니다. 그 만성 그 신장 질환이 있는 그 심장 기능 상실이 있는 환자이거나 뭐 고혈압 환자 또는 심장 동맥 질환 같은 것들이 위험성이 있는 환자한테 1차 선택약으로 할 수 있게 되죠. 왜냐하면 교감신경 쪽을 건드는 건 좀 위험한 일이거든요. 심장이라든가 심장 동맥에 대한 질환이 있는 분들한테는. 따라서 신장에서 나오는 그 ACE inhibitor를 처리를 해서 뭐 이제 천천히 혈압이 높아지는 것들을 막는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그 안지오텐신 전환효소 억제제가 갖고 있는 부작용을 하게 되면 그 입마름 같은 것들이 생겨서 결국에는 마른 기침을 유발한다는 게 뭐 일반적인 부작용에 해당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칼륨이 그 혈정에서 높아지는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그 과민 반응에 의한 발진 같은 게 벌어질 수 있고요. 당연히 이제 저혈압에 대한 부분들은 뭐 부작용이 날 정도로 혈압이 낮춰질 수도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입맛 같은 것들이 좀 변할 수 있는 소지가 있고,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것들 중에 하나가 기형을 유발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임산부에서는 사용 금기가 되어 있는 제제에 해당하겠습니다. 다음에 안지오텐신 2 수용체 길항제라고 해서요. 그 angiotensin receptor blocker, 그래서 ARB라고 이제 약자로 쓰게 되어 있고, 이 ARB 같은 경우는 sartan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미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특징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 베타 차단제가 올의 의미를 갖고 있고, ACE inhibitor가 pril의 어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동시에 그 ARB 같은 경우는 sartan이라고 하는 어미를 갖고 있는 특징들을 갖고 있어서 구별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RB 같은 경우에는 angiotensin이 만들어진 상황에서 그것들이 수용체에 작용할 텐데 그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억제를 해서 결국에는 그 혈압을 낮추는 데 작용하는 약물입니다. 그래서 이 angiotensin 2 수용체를 길항을 하게 되면 동맥하고 정맥에 대한 혈관을 확장을 시켜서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를 하게 되고요. 다음에 그 알도스테론 분비를 차단을 시켜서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압이 하강이 되고, 대신 염분이나 수분에 대한 저류를 감소를 시켜서요. 뭐 오줌으로 이제 조금 더 많이 나가게 하는 성질을 갖게 됩니다. 그 ACE 억제제보다 부작용이 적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뒤쪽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부작용이 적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마른 기침 현상이 없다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 때문에 그 ARB가 현재 좀 많이 처방되는 약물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그 대신 ACE inhibitor하고 똑같이 그 태아 독성 같은 것들이 있어서 임산부한테는 사용하면 안 되는 약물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칼슘에 대한 통로를 차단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칼슘은 뭐 많이 세포로 유입되면 수축 반응을 일으킨다라는 건 뭐 익히 잘 아시고 있겠죠. 이게 심장 운동하고 혈관 수축에 가장 중요한 물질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포 외부로부터 칼슘의 유입이 억제가 되면 그 심장의 운동과 혈관 수축이 억제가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verapamil, diltiazem, 그리고 nifedipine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심장하고 혈관에 대한 칼슘을 채널을 차단하는데 어느 쪽을 조금 더 강하게 차단하는가에 따라서 좀 특징들이 좀 달리 나타납니다. verapamil 같은 경우에는 심장, 혈관 다 차단하는 형태가 되고요. diltiazem 같은 경우에는 심장 쪽 그 칼슘 채널을 조금 더 잘 차단하는 형태가 되고요. nifedipine 같은 경우에는 혈관 쪽 칼슘 채널을 조금 더 잘 차단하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그 관상 그 정맥 동맥이나 관상혈 혈관 같은 것들의 이완을 어떤 것들이 얼마큼 시키는가 보게 되면 그 verapamil보다는 그 nifedipine이라든가 diltiazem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잘 이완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AV 그 동방결 어 심 방 그 동방결절, 아, 아닙니다. 방실결절이라고 얘기하죠. 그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방실결절에 대한 부분들을 자극을 시키면 오히려 심장의 그 박동을 자극시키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그런 현상들이 그 세 약물에 대해서 어떤 특징들이 있는가에 대한 소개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이 파트에서는 제 몸을 옮겨도 잘 안 보이는 관계로 잠깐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nifedipine 같은 경우가 그 미약하게나마 그런 그 부작용 이펙트가 있고, verapamil, diltiazem은 뭐 효과적으로 그 부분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종종 그 부작용에 대한 발생 빈도 같은 것들을 보게 되면 nifedipine 같은 경우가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더 자주 그 일어나는 현상들을 볼 수 있게 되고요. 그 현재 nifedipine에서 가장 많이 처방되는 약물이 amlodipine이라고 하는 것들이 가장 많이 처방이 되는데, 이유는 반감기가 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칼슘 동조 차단제를 처방을 받게 되면 일반적인 부작용으로 홍조 또는 어지럼증, 또는 뭐 두통, 뭐 저혈압, 그리고 그 말초에 이제 부종 같은 것들이 일어나는 부작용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상과 같이 그 혈압을 조절하는 약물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는데, 이제 정리한 의미에서 그 고혈압에 대한 치료를 막 시작을 했습니다. 그 마른 기침이 이제 문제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이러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약물은 어떤 게 있는가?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ACE inhibitor가 이런 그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 그리고 ACE inhibitor가 어떤 어미를 갖고 있다 라는 것들을 좀 살펴보시면서 다른 보기에 대한 것들도 어떤 약제인지 좀 정리하는 의미에서 연습 문제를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